영혼을 양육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It's time to let go. I say, where you going with my heart?
그렇기에 모든 부모님들은 위대합니다.
I'm so afraid of getting lost. Tell me where you going with my heart. I say, where you going? Where you going? Where you going?
안녕하세요. 쓰는배우 이지혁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 특별 기획 영상입니다. 저희 부모님을 위한 영상이기도 하지만요. 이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에게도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 찍는 영상이기도 합니다. 폭싹속았수다 보셨나요? 대한민국을 울음바다로 만든 드라마죠. 저는 열기가 조금 가신 뒤에 늦게 봤어요. 보는 내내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콧물이 주르륵 주르륵, 훌쩍훌쩍 정말 많이 울었는데요. 부모님이 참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30살이 되던 시절 엄마를 생각하면서 많이 괴롭고 많이 울었어요. 폭싹 속았수다에서 은명이가 떠나잖아요. 제가 이 세상에 나오기 전에 우리 집에도 그런 사고가 있었어요. 그때 저희 엄마의 나이가 20대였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데요. 엄마가 25살, 아버지가 32살, 1월 1일에 결혼을 하시고 허니문 베이비로 첫째가 태어났어요. 첫째와 저는 5살 터울입니다. 엄마가 30살이 되던 해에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났죠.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기 전 20대 때 그 어려움을 경험하셨던 거예요. 30살이 되던 해에 저는 배우한다고 까불면서 세상 물정을 1도 모르고 아무런 것도 갖추지 못하고 돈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는 그냥 몽상가였습니다. 군대를 전역하고 배우가 되겠다고 까불어치면서 꿈속에서만 헤매고 현실 세계에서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바보였죠. 꿈이라는 벼슬을 쓰고 가족에게도 너무나 이기적으로 굴었습니다. 집안 행사는 다 누나의 책임이었어요. 그렇게 이기적으로 살았으면 뭐라도 보여줬어야 하는데 보여드릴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너무나 애 같은데 엄마는 제 나이가 될 때 결혼도 하고 그렇게 큰 사건도 겪고 그런 생각을 하니까 나는 뭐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많은 것들은 부모님의 희생에서 온 것인데 왜 나는 30년을 살도록 이 모양 이 꼬라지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참 많이 괴로웠습니다. 30살이 되었을 때 저의 마흔은 다르게 맞이해야 한다고 다짐했어요. 올해 40살이 되었습니다. 이제서야 조금씩 저만의 삶이 자리를 잡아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폭싹 속았수다를 보면서 양관식의 아버지가 되고 금명이가 성인이 되고 금명이에게 해줬던 말이 참 저를 많이 울렸습니다.
금명이에게 늘 너 잘해, 다 잘해, 수 틀리면 빠꾸, 이 말을 듣는데 우리 아버지가 참 많이 떠올랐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집을 나와서 살았는데요. 이제는 집에서 산 세월보다 나와서 산 세월이 더 기네요. 아버지랑 통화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닙니다. 통화를 하더라도 그렇게 많은 대화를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늘 양관식처럼 아들, 알아서 잘하잖아. 믿는다. 사랑해.
Can't believe what I found. But no one will you take my hand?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30살 때 연극을 제작할 때 일입니다. 돈이란 것에 대해서 너무나 모르고 살았고 차비가 아까워 걸어 다닐 때였습니다. 친한 선배님들과 공연을 올리기 위해 준비하는데 제작비가 모자랐어요. 단원끼리 여기저기 돈을 벌러도 다녔고 벼룩시장에 가서 물건을 팔기도 했어요. 그래도 제작비가 모자랐습니다. 100만 원 정도 부족했습니다. 친구들에게 빌리려고 했으나 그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때 저에게 100만 원은 정말 엄청나게 큰 돈이었어요. 일주일에 7만 원으로 살아갈 때였으니까요. 30살이었는데 핸드폰 요금은 부모님이 내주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철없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도저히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이라서 해드린 것도 없는데 지금까지 늘 받기만 했는데 이렇게 큰 돈을 손벌리는 것이 죄송했습니다. 용기 내서 전화를 걸었고 저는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하고 너무 죄송해서 흐느끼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아셨는지 먼저 아들 왜 돈 필요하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에게 돈을 달라고 한 얘기도 없었고 저희 집 재정은 늘 어머니가 관리하셨고 가끔씩 용돈을 주실 때도 어머니가 주셨는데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질문에 울면서 100만 원만 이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그 남자가 100만 원 가지고 우는 거 아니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다음날 공연 제작비 100만 원과 제 용돈으로 쓰라고 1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딱 10년 전 일이네요. 그리고 10년 동안 저는 노력을 했습니다. 저의 눈은 꿈을 향하되 발은 현실에 붙여놓으려고 애썼습니다. 이제야 꿈을 향해 나아가면서 현실도 챙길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쉽지는 않고 여전히 어려움의 연속이고 불편한 것들이 있고 계속해서 헤쳐나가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행복합니다. 그 시간들을 겪어오면서 당연한 것들이 절대로 당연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철저히 깨달았고 늘 잘 수 있는 집, 먹을 수 있는 한 끼, 이 밥을 사 먹을 때마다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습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누리고 있는 건 다 부모님의 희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전 우리 부모님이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어느 날 부모님에게 말했어요. 내 자식이 어른이 되어서 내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에게 느끼는 감정과 존경을 느낀다면 내 삶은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겠다고 말입니다. 제 삶의 가장 큰 축복은 우리 가정에서 나고 자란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더 뛰어놀기 위해서 엄마가 나를 지켜봐주고 있는지 계속해서 체크한다고 해요. 그 안전함이 보장될 때 사람은 더 큰 모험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제가 꿈을 향해 뛰어놀 수 있게 늘 안전한 울타리가 되어주셨습니다. 저의 존재 자체를 인정해 주셨고 믿어주셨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존재 자체만으로 그 사람을 인정하고 지지해 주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기독교 집안인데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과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터널 같은 시간을 지나야 했습니다. 무엇을 해도 안 되고 도저히 길이 보이지 않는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순간을 잘 통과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당연히 부모님 덕분입니다. 이제 40살이 되었어요. 누나랑 5살 터울입니다. 우리 부모님은 부모가 된 지 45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부모님을 40년 동안 지켜봐왔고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 멋진 부모의 모습 그리고 어른의 모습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아서 그리고 애도 낳아보지 않아서 키워보지 않아서 어른이 되려면 멀었지만 요즘 우리 부모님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은 저의 결혼이고 저 또한 그렇습니다. 아무튼 조만간 저도 좋은 소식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감히 갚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기 때문에 그냥 노력만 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야겠지요. 폭싹 속았수다를 보면서 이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그것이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렸을 적에는 좋은 것들만 바랐는데 저도 이제 불혹이라는 나이가 되어보니까 삶이란 것 안에는 기쁨과 슬픔, 즐거움과 어려움이 다 포함되어 있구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삶이 그렇게 생겼구나라고 생각하니까 인생이란 것이 조금은 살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영혼을 양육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모든 부모님들은 위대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40살에 이뤄놓은 것도 없고 여전히 불안한 삶이지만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고 현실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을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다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외칠 수 있는 마음을 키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삶을 옆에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앞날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겠지만 저도 저에게 허락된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해나가 보겠습니다. 엄마 아빠의 희생으로 채워진 시간들, 제가 누리고 있는 것들 절대로 허투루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40살이지만 아직은 엄마 아빠의 얼라인 지역 드림.